자, 이번 시간은 이제 기계 일반 시작해 볼게요. 자, 기계 재료지. 제가 처음 얘기했듯이 기계 재료.
원이 방식으로
자, 일반 중에서 기계 재료는 가장 많은 값을 갖고 있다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나눌 수 있는 게 그냥 세 가지로 크게 한번 나눠보자. 뭐하고 뭐하고 나눌 수 있어?
금속, 비금속 복합재료.
금속, 비금속,
철강, 금속이라고 하는 부분. 비철금속, 비금속.
스카이캐슬.
자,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기본적으로. 자, 제일 먼저 나오는 부분에 금속에서 일단 우리가 나눌 수 있는 부분. 금속, 금속. 그래서 제일 먼저 많이 나오는 건 뭐야? 비중이라는 말이 나와요. 비중. 그지? 이 비중을 가지고 우리가 얘기했을 때에 경금속이냐
중금속이나
중금속이냐. 우리가 중금속에 몸에 들어오면 배출이 안 된다 그러지. 그렇잖아. 배출이 안 돼서 문제가 생긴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경금속은 먹어도 돼?
안 되죠.
<laughs> 먹어도 안 되잖아, 어쨌든지. 하지만 요거를 나누는 기준이 얼마야?
4.5.
4.5. 4.5. 기본적으로. 자, 그러면 어쨌든지 철강, 비철, 뭐 비금속 이거는 뭐 어차피 우리가 뭐 고무, 유리, 뭐 플라스틱, 플라스틱도 두 가지로 나눠지죠. 따지고 나면 열 경화성과 열 가소성으로 나눠지죠. 그지? 열 경화하고 열 가소의 차이점.
그 가능하냐 안 가능하냐.
열을 가했을 때
소성. 소성이 뭐야? 서머 스트레스.
힘을 가하면
뭘 힘 주물럭거려. <laughs> 뭘 주물럭거려 이 사람아. <laughs> 열변형. 열에 의한 변형. 결론은 따지고 나면 뭐야? 우리가 있는 금속 재료는 열을 가지고 변화를 시키는 거잖아, 다. 그지? 자, 비드 금속이니 이거에 대한 부분에 했을 때 온도의 기본 온도는 몇 도야?
4도씨야, 4도씨. 기본이. 응? 4도씨를 기본으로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금속의 특징이 나왔어. 제일 먼저. 일단 비중이 크다. 왜? 그러면 왜 갑자기 비중이 왜 커? 밑도 끝도 없이 비중이 크대. 왜? 얘네들 뭐 비금속을 빼놓고 얘네들의 기본은 뭐야? 철이야, 철. FEC는 여기서 FEC 상태도가 탄소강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철만 하면 기호가 FE지 어떻게 FEC가 되나 이 사람아. 아, 나 진짜. 얘 비중이 얼마야?
8.9.
7점 얼마가 왜 나와 여기서?
8.9지.
8.96.
죄송합니다. 쓴 거 따라했지 말고. 헷갈렸잖아요. 아, 이거 용접은
용접해 지금? 기본이잖아요, 그죠? 자, 얘보다 무거워 안 무거워? 무겁잖아. 그러니까 비중이 크다는 거야. 오케이?
쌤, 7.8인데요?
아, 7.8이니?
예.
아, 내가 헷갈린 거야? 그죠? 우리가? 아, 7점? 알았어. 그럴 수도 있지. 살다 보면. 아, 그치. 아, 웃었어. 그래. 그리고 깨. 잠을 깨면 되는 거야.